셜록홈즈를 보고 도둑이 되면 벌어지는 일, 셜록홈즈의 에피소드 중 하나인 붉은 머리 연맹. 여기엔 전당포 지하에서 옆 건물 은행으로 땅굴을 파 은행을 털려고 한 도둑들이 나오는데, 이걸 굉장히 감명 깊게 본 앤서니 개빈은 1971년 팀을 모아서 이것을 현실에서 똑같이 실행했습니다. 그는 셜록홈즈의 배경이 되는 베이커가의 한 은행을 목표로 은행 옆옆 가게를 임대한 후 땅굴을 파고 폭약으로 은행 안전보관함 금고의 바닥을 뚫고 침입해 주말 동안 268개의 안전보관함을 열어 추정금액 현재 가치로 100에서 700억 원 정도를 털어갔죠. 그러나 사실 이들의 계획은 이미 들통이 났었는데요. 한 아마추어 무선 통신사가 이들의 무전교신을 우연히 듣고 신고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경찰은 어느 은행인지 알 수 없어 주말 동안 인근 750개 은행을 수색했지만 해당 은행 금고는 주말에 타임 락이 걸려있어 관계자도 열 수 없었고 겉이 멀쩡한 것만 확인하고 돌아가 결국 월요일이 돼서야 털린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요. 이에 경찰은 가게 임대 기록을 바탕으로 수사해 핵심 4명을 구속하는 것에 성공했으나 돈은 일부밖에 회수하지 못했다고 하며 후에 이 사건은 영화 뱅크잡의 모티브가 되었습니다.